나무배서 세계 정복! 네, 안녕하세요. 게임 요괴벌목꾼 모델 정상훈입니다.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일상에서 회사에서 스트레스가 심하다면 요괴 벌목꾼을 강력 추천합니다. 처음 게임을 봤을 때 일반적인 캐주얼 게임인 줄 알았는데 근데 하면 할수록 정말 빠져들었어요. 매력적인 게임이라 생각해서 모델을 하게 됐습니다. 게임 첫 시작은 유명한 중국 장편소설 서유기 아시죠? 손오공, 저팔계, 사오정이 나오는데 근데 실제 소설과는 굉장히 다릅니다. 도를 닦고 뭐 불경도 찾지를 않습니다. 모두 나무베기만 전념하죠. 저도 이틀 만에 작은 요괴에서 완전체로 완전히 업그레이드했어요. 슬로건이 나무배서 세계 정복에 딱 맞아요. 이 게임은 정말 간단합니다. 그게 매력이죠. 아, 시작할 때 요술나무 한 그루가 보여요. 힘껏 베기만 하면 장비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베다 보면 장비도 자동으로 착장되고 요력도 크게 상승합니다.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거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많잖아요. 그럴 때 요괴 벌목꾼 게임을 한번 해보세요. 스트레스가 싹 해소됩니다. 또 저처럼 계속 핸드폰만 볼 수 없는 분들이 하기에 매우 적합한 게임입니다. 자동 나무 베기 기능으로 하루만 놔둬도 오백만 요괴력이 올라갑니다. 어, 대단하죠. 속성 옵션 육성 콘텐츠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제가 듣기로는 게임에 흡혈 속성이 있는데요. 장비 조합을 잘 맞추면 엄청 강해진다고 합니다. 자신보다 전투력이 높은 보스를 만나도 끄떡없게 만드는 속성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마음껏 장비를 뽑아서 속성 옵션을 한번 육성해보세요. 요괴 벌목꾼에는 매일 보물을 훔쳐오는 생쥐가 있어요. 그 포인트가 제일 귀엽고 재밌어요. 친구들이 게임에 접속하지 않을 때 그때를 틈타서 친구들의 보물을 훔쳐올 수가 있대요. <laughs> 그러니까 누가 보물을 훔쳐갈까봐 자꾸 게임에 접속하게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몰래 친구에게 생쥐를 보내보세요. <laughs> 지금 시작하면 천백십 번의 뽑기를 드립니다. 만족스러울 만큼 장비를 뽑고 원하는 속성을 맞춰보세요. 아, 제 전속 코드는요, 제이에스에이치 구구구도 입력해보세요. 대량의 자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전설급 장비도 풀 착용하시고 다른 분들보다 앞서가 보세요. 아, 맞다! 또 지금 한국 서버 전용 스킨 진구도 드립니다. 잊지 마세요. 요괴 벌목꾼은 백 메가로 오 분도 안 돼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. 지금 공식 커뮤니티에 가입하시고 갤럭시 제트폴드, 스위치 등 다양한 경품을 받아보세요. 이참에 새로운 폰을 바꿀 수 있는 기회예요, 여러분. 나무배서 세계 정복! 전 세계 누적 다운로드 천만을 돌파한 요괴 벌목꾼이 정식으로 한국에 출시됩니다. 여러분들도 빨리 나무베기 군단에 합류해보세요. 지금 다운로드, 지금 다운로드, 지금 다운로드 하세요. 네, 좋습니다.